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행시입시법행대비정재황 교수님 헌법입문제 7판 2회독 489페이지 제4장 생존권 시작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 즐찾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제1절 총론 1번의 발달. 19세기 근대 말기에 시장의 독과점, 부익부 빈익빈 등의 사회문제가 발생하여 생활능력과 수단을 가지지 못한 경제적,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국가의 보호와 그리하여 이들에 대한 국가의 생활에 필요한 재화 서비스를 제공하여 감사합니다. 인간다운 생활이 가능하도록 국가에 대해 요구할 수 있는 생존권 사상이 자리잡기 시작하였다. 1919년 독일의 바이마르 헌법 제151조는 경제생활의 질서는 각자로 하여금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정의의 원칙에 부합하여야 한다고 규정하여 생존권에 관한 제20세기 현대적 헌법의 모형이 되었다. 그 뒤 여러 나라에서 생존권에 관한 헌법 규정을 두었다. 우리 헌법 제34조 1항은 모든 국민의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고 규정하고 있다. 용어의 문제. 우리나라는 생존권적 기본권보다는 사회적 기본권이라는 용어가 더 많이 사용되고 있다. 그러나 생존권 외 다른 기본권들도 사회적이라는 점에서 우리는 생존권이라는 용어도 선호한다. 이 책에서는 병용하기로 한다. 490페이지 로마자 2번의 개념. 생존권적 기본권은 국민의 생활에 요구되는 기본적인 재화나 서비스를 국가가 제공해 줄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이다. 이러한 생존권의 보장은 국가의 개입을 적극적으로 요구하고 헌법이 사회보장 등 복지주의를 표방하게 하였다. 국가에 의한 재화, 서비스의 제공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라는 점에서 생존권은 적극적인 권리이다.
로마자 3번 성격과 효력. 종래의 실정권적으로 보는 견해에 대한 검토. 종래 생존권은 현실적으로 급부 제공을 위한 국가의 예산, 재정이 요구된다는 점에서 입법에 의한 구체화가 되지 않고 실정제도가 구비되지 않으면 그 실현이 어렵다고 보아 실정권적 권리로 보려는 경향이 강하였다. 그러나 이는 기본권 자체의 성격을 기본권의 실현이라는 현실에 결부하여 파악하는 것이 된다. 실정제도의 뒷받침을 받아야 실현되는 기본권은 생존권만이 아니다. 청구권도 예를 들어 재판청구권의 경우 재판제도가 구비되어야 실현된다. 생존권이 실정제도에 실현되어야 한다는 것은 실정화의 문제이지 생존권 자체의 성격이 아니다. 실정권으로 보면 보장되어야 할 생존의 영역이 한정된다. 그리하여 종래의 이론에 대한 검토가 요구된다. 2번의 구체적 권리성, 직접성, 효력성의 문제. 양가로 1번의 문제제기. 종래 생존권에 관하여 헌법의 생존권 규정 자체에서 국민의 생존에 필요한 급부를 제공해 줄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구체적인 권리가 바로 인정되는가 인정되지 않는가 하는 문제를 두고 논란이 있어왔다. 양가로 2번의 학설. 반가로 1번의 입법 방침설. 헌법상의 생존권 규정들은 장래의 입법 방침을 491페이지 설정하는 강령적 규정의 의미를 가질 뿐이고 앞으로 국가가 입법을 통하여 그 구체적인 내용을 형성하여 규정할 때 비로소 국민이 권리로 요구할 수 있고 그렇지 않고서는 헌법 규정만으로 구체적 내용의 생존권을 국민이 요구할 수는 없다고 본다. 반가로 2번의 국가목표설. 생존권적 기본권은 입법이나 정책의 결정에 있어서 나아갈 국가의 목표를 제시하고 있는 기본권이라고 본다. 국가목표설은 생존권이 국가목표를 설정하는 권리이기에 이를 실현해야 할 국가의 의무가 인정된다고 본다. 반가 3번의 권리설. 동그라미 2번의 추상적 권리설. 헌법 규정이 권리로서 규정한 이상 생존권도 단순한 입법 방침이 아니라 권리로서 성격을 가진다고 보아나 사법적인 권리와 같은 정도의 구체적인 권리는 아니며 생존권에 관한 구체적 입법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재판을 통한 권리 실현이 어렵다고 보아 생존권은 추상적인 권리라고 본다. 동그라미 2번의 불완전한 구체적 권리설. 생존권의 구체적 내용은 입법으로 정해지고 입법부에게 구체적 입법을 할 의무를 부과하고 있으며 입법부가 그 입법을 하지 않고 있을 경우에는 헌법재판을 통해 구제를 받을 수 있다고 본다. 이 설은 비록 입법의 형성을 요하나 헌법재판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불완전하나마 구체적 권리로 보는 것으로 이해된다.
동그라미 3번의 구체적 권리설. 헌법의 생존권의 규정으로부터 구체적인 법적 효과의 권리가 나타난다고 보아 그 내용을 구체화하는 법률이 만들어져 있지 않더라도 헌법 규정 자체만으로는 생존권이 자유권과 같이 직접적 효력을 발생하여 입법, 행정, 사법을 구속한다고 본다. 그리하여 구체적 법률 규정이 없더라도 생존권이 실현될 수 있도록 그 조치를 취해줄 것을 요구할 수 있는 힘이 나온다고 본다. 반가로 4번의 기타, 그 외 헌법위임설, 상대적 권리설 등도 있다. 492페이지 양가로 3번의 판례. 현재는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로부터는 인간의 존엄에 상응하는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물질적인 생활의 유지에 필요한 급부를 요구할 수 있는 구체적인 권리가 상황에 따라서는 직접 도출될 수 있다고 할 수는 있어도 동기본권이 직접 그 이상의 급부를 내용으로 하는 구체적인 권리를 발생케 한다고 볼 수 없다고 할 것이다. 또한 구체적 권리는 국가가 재정 형편 등 여러가지 상황을 종합적으로 감안하여 법률을 통하여 구체화할 때에 비로소 인정되는 법률적 권리라고 할 것이다 고 판시하였다. 이러한 입장은 최소한의 생존권에 대하여 직접 효력을 인정하고 그보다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생존에 대해서는 추상적 권리설 내지 입법방침설을 취하려는 것으로 보인다. 양가로 4번의 검토. 우리 헌법 제34조 1항이 주된 생존권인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에 대해, 제31조 1항이 교육을 받을 권리에 대해, 제32조 1항은 근로의 권리에 대해, 제33조 1항은 근로3권에 대해, 그리고 제35조 1항은 환경권에 대해 권리를 가진다고 하여 그 권리성을 명시하고 있으므로 입법방침설, 국가목표설 등 우리 헌법에 부합되기 어렵다. 추상적 권리설도 입법방침설과 별반 차이가 없다. 우리 헌법이 현대의 복지주의적 헌법이므로 생존권을 구체적인 권리로 보아야 하며 생존권의 적극적인 성격을 인정하여야 할 것이다. 생존권적 기본권의 효력을 약하게 본 것은 그 실현에 국가재정이 필요하다는 현실적, 정책적 고려의 결과이지 헌법적 논리의 결과는 아니다. 국가가 적극적으로 재정을 확보하라고 요구할 수 있는 힘을 가진 기본권으로 보는 것이 법 논리적이다. 국가의 부작위로 실현되지 않은 생존권이 있을 때 헌법소원 등의 헌법재판제도에 의하여 구현을 강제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구체적 권리설이 더욱 현실성을 가지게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493페이지 로마자 4번의 특성, 1번의 적극성. 생존권의 실현은 국가의 적극적 개입 없이는 불가능하다. 인간답게 살 환경과 여건을 국가가 조성하여야 하고 생활능력이 없는 국민에 대해 능력을 보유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며 근로의 기회를 제공하고 스스로 소득을 누릴 수 있도록 직업교육을 제공해야 하며 신체적 제약 때문에 소득활동이 부족할 경우 등에는 생활보조금을 부여해야 한다.
2번의 형성적 성격과 입법재량 부여의 성격. 생존권이 빈곤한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공공부조를 하유한 상황에서 어떠한 종류의 어느 정도의 공공부조를 할 것인지 정하는 형성적 국가작용을 요구하는 성격의 기본권이다. 그리하여 자유권의 법률 유보는 침해유보, 생존권의 법률 유보는 형성유보라고 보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이다. 입법의 구체적 실현 조치를 형성하도록 유의한 바가 넓기에 입법자는 생존권의 내용을 형성함에 있어서 재량을 넓게 가진다고 보는 견해가 많다. 그러나 넓은 입법 재량이 생존권의 구체적 실현 요구를 회피하고 소극적 국가작용으로 도피할 수 있는 구실로 작용해서는 안된다. 입법 재량의 인정은 적극적인 국가작용을 열어주기 위한 것이라는 의미를 가져야 한다. 3번에 생존권적 자유권과의 관계. 자유권의 희생을 통한 생존권이 보장되기도 하고 생존권은 자유권과의 상충 대립관계를 보여준다고 한다. 그러나 생존권의 보장이 자유권의 신장을 가져오고 자유권의 보장이 생존권의 보장을 가져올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날 상호보완 관계로 승화되어야 한다고 본다. 상호보완 참 좋은 말인데 너무 막 남발을 하면 의미가 저 줄어들겠죠. 네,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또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